누가 줬어?
야가 누구요?
우리 아들 아니야.
어떻게 알았어?
우리 아들도 몰라.
어?
우리 아들도 몰라.
나는 몰라. 나는 몰라.
아드님 오셨다고 금방 아시네요.
어? 가만 있어봐.
닦아야지.
닦는 거야?
닦아서 먹어야 돼.
그냥 먹는 거 아니야 이거?
닦아서 먹어야지. 닦아 먹어야지. 껍데기가 있는 건 아니잖아.
아니 뭔데?
아니 농부들이 닦아서 놨겠어?
딸기 그냥 먹는 거지 이거.
응.
씻어서 먹는 겨?
딸기는 그냥 먹지. 딸기는 쌈장.
거봐.
씻어 먹어야지.
응.
씻어서.
어떤 찍어?
물에.
그냥 먹는 겨.
씻어 먹긴 하지.
씻어 먹게 해야지.
그냥 먹어도 돼.
안 씻어도 돼. 괜찮아, 괜찮아.
그냥 잡사.
응.
옛날 얘기.
알게 뭐냐 그냥 잡사 그냥.
왜 이렇게 여러 개 사와 그런지.
자,
하나만 먹어.
여기 할머니도 갖다 드리고.
응.
씻어 드릴게. 씻어.
아니야 그냥 먹는 거야.
아 그냥 드려. 식기를 뭐 씻어.
수경재배라고 써있잖아.
그냥 드려.
수경재배가.
수경재배 오늘 공중에서 따는 거야 이렇게.
예.
공중에서 이렇게 땅바닥에서 따는 게 아니고 중간에 이렇게 서서 돌아다니면서 따는 거야.
이는 그냥 하나 그냥
수경재배잖아 수경.
그냥 하나씩 하나씩 다 줘.
잡숴.
다 드릴게요.
이는 하나만 먹어.
아따 맛나다.
<laughs> 이는 하나만 먹어.
맛있어?
아따 겁나게 맛나네.
맛있어?
아따 맛나네.
응.
맛나.
맛있어요.
아, 왜 이렇게 일그르랴?
아우쇼.
맛있어?
아.
물티슈를 하나 사다 드려야 되겠구나.
닦아 되는 거 아니야?
하나 가지고는 안 돼.
안 먹어.
하나 가지고는 안 돼. 하나 가지고는 안 돼. 두 개는 잡수야 돼. 두 개는. 어제는 영양제 아저씨던데?
뭐 기운 나서 한 대씩 맞고 그러는 거지. 밥맛 떨어지고 입맛 없으면 또 맞아야지 뭐. 밥 먹으려고.
어제도 왔다 갔어?
잘했어. 근데 왜 나한테 안 왔어?
그냥. 여기 다섯 장은 같이 와서
그건 먹고 멀다.
여럿이 와서 거기 가면 심란할 것 같아서 안 왔어.
아. <laughs> 좋아졌어.
응, 많이 풀어졌어.
손이 차구만. 손이 차.
아, 왜 안 잘라줘?
<clears throat> 발 만져봐, 발.
통째로 잡숴 그냥?
틀린 아예 못하지 그게?
틀리. 한거 다 빼집어냈거든. 귀찮아. 그게 적응되려면 한참 있어야 되는데 그때까지 못 참는 거야.
그 많이 주면 안 돼. <laughs> 많이 드리면 안 돼.
안 돼.
오히려 더 안 좋아, 많이 드리면.
안 돼, 안 돼.
딱 몇 개만 딱 먹고 많이 먹어. 채야.
그만 먹어.
그만 잡숴?
그만 먹어.
잘했어. 많이 잡섰어. 두 개 잡섰으면.
저 가져갈죠.
여기다 저기 갖다 줄게, 사무실.
응.
네? 사무실 갖다 줄게.
거기다 갖다 줘.
엄마. 여기다 놓고 갈까? 여기다?
이놈 하나는 여기다 놓고.
이놈 하나 여기다 놓고.
여기다 저기다 놓나 먹게.
자, 이놈 하나 여기다 놓고.
응.
이놈은 저리 가져가라고?
응.
알았습니다.
이 집 지원 찾아서.
주인 찾아서.
줘야지.
주인 찾아서 줘?
응.
엄마.
이거 뭐 더 가져가.
정신이 똘랑똘랑가지고.
응.
대단해.
지원 찾아서 지원을 줘야 지원이 놀아먹게.
97세.
응. 이거 봉공개 이건 여기다. 이거 여기 앉아서 되는데 봉공개.
불레나이는 97세고 호정이는 103살.
이놈의 여기 저희한테 놀아먹으라고 주고.
6살이나
지원 찾아서 지원 줘야지.
그래 104살이네.
7살.
지원을 찾아줘야 지원이 놀아먹어.
알았어요.
응. 그래야지.
저기다 놓고 어머니가 잡숴?
응.
어머니가 잡숴 저거는?
이놈의 여기다 놀아먹으라고 줘야 보아생이야.
암만. 암만.
봤어 이게.
응.
잘 듣고 잘 잡숴?
응, 나도 먹고.
엄마.
응. 이놈의 여기서 놀아먹고.
어.
이거 여기 지원 줘.
암만. 지원들이야.
지원하지 말아, 저게.
예, 안녕하세요. 아, 그만 드려. 너무 많어. 야, 야, 야.
할머니 세 개는 먹어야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너무
세 개는 먹어야 돼.
세 개, 네 개째요.
세 개.
야, 많이 드리면 안 돼.
아니, 세 개는 괜찮아, 세 개.
네 개요.
네 개, 네 개째요.
아, 괜찮아. 세 개는 괜찮아.
아니야, 그래서 먹어도 돼.
천천히 드셔, 천천히.
아, 여기서 먹으라고 그래 먹어.
천천히 드셔, 천천히.
저렴이나 가져가, 이제 여기.
네, 이건 가져갈게. 이거는 가져갈게.
응, 지원 찾아줘.
응.
지원 찾아줘.
저 아줌마 이거 노래 잡더라요, 그래. 그런 소리잖아.
돌방, 돌발, 돌발, 돌방, 돌방해서 좋아요.
응.
돌방, 돌방해서 좋아요.
응.
엄만.
그러고 가.
이제 봤으니까 갈게요, 또.
응.
어머니 봤으니까.
어저 돈을 쓰고 저런 거 간사해지 마. 왜, 찌까것도 요거 왔다 그냥 가는데.
어떤 책한 것들이? 누가 왔었어?
장사의 새끼들이지.
창사의 새끼들이 왔었어?
엄마.
떨방터면 여기 왔다 갔다랑 가더라.
아, 그랬구나.
둘이 왔다 둘이 갔다랑 해가. 너 친구 찾아가 뭐 찾아가요.
어.
갔다랑.
음.
예, 여기서 다 여기까지 가더라 내가 쳐다봤더니 잘 가.
음.
저 거상으로 차 어떡하냐게 비켜고 좀.
차오면 비껴간대야?
응. 비켜간대야.
음.
차도 괜찮아요. 얼마.